할렐루야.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KINGS-TUBE 공오일이공일 아하스 왕의 이야기입니다. 아하스는 요담의 아들이요 히스기야의 아버지입니다. 아버지 요담은 트라우마 때문에 성전 공포증이 있었지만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한 믿음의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도 남왕국 유다 이십 명 왕 중에서 사 대 개혁군주 가운데 한 사람으로 그 개혁은 가장 위대한 개혁이었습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아버지도 훌륭하고 아들도 훌륭한데 가운데 낀 아하스는 남유다 최악의 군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아하스가 왕이 될 때의 나이가 이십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간 다스렸으나 예, 이십 세 왕이 되고 십육 년 치리했으니까 삼십육 세에 세상을 떠납니다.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야훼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또 야훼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랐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조상 다윗의 길이 아닌 북이스라엘의 왕들의 나쁜 길을 쫓았습니다. 또 과거에 하나님께서 쫓아내신 가나안 일곱 족속 그들의 가증한 일을 따라서 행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첫째로 아하스 왕의 죄악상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바알들의 우상을 부어 만들고 바알 숭배 수준이 아니라 바알을 만들어서 온 나라를 바알 천지를 만들어 버렸습니다. 바알은 가나안 원주민들이 믿던 우상입니다. 농사의 신이요 풍요와 다산의 신입니다. 제사를 드리는 남성과 신전의 여사제 사이에 음란 행위를 통해서 풍요를 기원하는 그런 종교의식입니다. 또 인신제사드립니다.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분향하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자녀들을 불사르고, 예루살렘은 지형적으로 동서남북 사방이 골짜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 골짜기 중에서 남서쪽에 있는 골짜기를 힌놈의 골짜기라고 합니다. 이 골짜기에는 도벳 산당이 있습니다. 도벳은 태운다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인신제사를 드리면서 자기 아들을 불에 태우는 것, 끔찍한 제사였습니다. 또 미신풍습입니다. 또 산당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니라. 산당에서 드리는 제사, 푸른 나무 아래에서 드리는 제사, 이것이 바로 이방인들의 미신 풍습을 표현하는 겁니다. 이러한 타락 때문에 하나님께서 가나안 일곱 족속을 쫓아내셨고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그 땅에 심으셨는데 그 옛날 그 미신을 그대로 답습한 아하스 왕의 어리석음이었습니다. 둘째로 남유다가 처한 주변 위협을 한번 보겠습니다.
바알과 인신제사 그리고 미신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버리고 국가의 품격을 떨어뜨린 아하스 왕에게 무서운 심판이 다가옵니다. 전쟁입니다. 먼저는 아람이 침공을 합니다. 그의 하나님 야훼께서 그를 아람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이 쳐서 심히 많은 무리를 사로잡아 다메섹으로 갔으며, 아람은 북왕국 이스라엘 그 위에 있는 이 나라입니다. 당시에 팔레스타인 일대 새로운 맹주로 떠오른 나라입니다. 그 아람의 침공으로 남왕국 유다 백성들이 많은 무리들이 다메섹 포로로 끌려가는 비극을 겪게 되고요. 그 다음에는 북왕국 이스라엘이 또 침공합니다. 엎친 데 덮친 격이죠. 아람 전쟁의 상흔이 채 가시기도 전에 북왕국의 이스라엘 왕 베가가 침공을 했습니다. 또 이스라엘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쳐서 크게 살육하였으니 이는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야훼를 버렸습니다. 이번 폐해는 아람 때보다 훨씬 더 심각합니다. 전사는 십이만 명입니다. 그것도 왕자 마아세야, 국내 대신 아스리감, 총리 대신 엘가나, 이러한 사람들이 많이 죽고요. 포로로 이십만 명이 잡혀가고 엄청난 재물이 약탈당해버리고 맙니다. 또 거기에서 끝이 아닙니다. 아람이 먼저 침공했죠. 그 다음 북이스라엘이죠. 이번에는 에돔과 블레셋입니다. 에돔 사람들이 다시 와서 유다를 치고 그의 백성을 사로잡으며 블레셋 사람들도 침노하여 벧세메스와 아얄론과 그데롯과 소고와 딤나와 검소 및 그 주변 마을들을 점령하고 거기에 살았으니, 과거 다윗과 솔로몬의 황금 시절에 조공을 바치던 나라들입니다. 그런데 왕이 부패하고 무능해지니까 그 조공을 바치던 나라들이 유다를 마음껏 유린해버리는 시대를 맞이한 겁니다. 셋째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서 하나님은 긍휼의 은혜를 베푸십니다. 이 북왕국의 베가 왕이 남왕국을 쳐서 승리하고 포로 이십만 명과 함께 개성길에 올랐을 때에 북왕국에서는 한 선지자가 나타나서 예언을 합니다. 오뎃입니다. 남왕국 유다나 우리 북왕국 이스라엘이나 한 형제인데 어찌 이리 가혹할 수 있단 말인가, 이런 내용인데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야훼께서 유다에게 진노하셨으므로 너희 손에 넘겨셨거늘 너희가 예루살렘 백성들을 압제하여 노예로 삼고자 생각하는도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야훼께 범죄함이 없느냐? 너희는 내 말을 듣고 사로잡아온 포로를 놓아 돌아가게 하라.
선지자의 예언이 얼마나 준엄한지 성을 지키고 있던 군 지휘관들이 성문을 걸어 잠그고 열어주지 않습니다. 이십만 포로들을 돌려보내지 않으면 안 열어주겠다는 겁니다. 너희 때문에 우리까지 하나님의 벌을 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올바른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은 것은 동조하면 안 됩니다. 타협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십만 포로를 돌려보냈고 그 포로들은 다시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어찌됐건 한 사람의 부패하고 무능한 지도자 아하스 때문에 그 시대에 이 무슨 국가적인 불행입니까? 넷째는 아하스 왕의 어리석은 선택입니다. 또 세월이 지났고요. 아하스 왕은 여전히 깨닫지 못하고 악한 행실을 반복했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더 무서운 전쟁이 시작되는데, 이번에는 북, 북쪽에 있는 북왕국 이스라엘과 또 그 위에 있는 아람이 동맹을 맺어서 남왕국을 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다윗의 집에 알려 이르되 아람이 에브라임과 동맹하였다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같이 흔들렸더라. 얼마나 두려웠으면 흔들리, 이렇게 흔들리겠습니까? 왜냐하면 아람과 북왕국의 동맹 목적이 심상치 않습니다. 우리가 올라가 유다를 쳐서 그것을 쓰러뜨리고 우리를 위하여 그것을 무너뜨리고 다브엘의 아들을 그 중에 세워 왕으로 삼자. 다브엘의 아들은, 다브엘이라고 하는 뜻은 쓸모없는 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특정 인물이 아니라 이 무능한 아하스 왕을 죽이고 꼭두각시 왕을 세워서 우리가 조종하자, 이런 뜻입니다. 이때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안 듣습니다. 일단 선지자 예언이 긴데요. 짧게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삼가며 조용하라. 르신과 아람과 르말리야의 아들이 심히 노할지라도 이들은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 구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너는 네 하나님 야훼께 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서든지 높은 데서든지 구하라. 그런데 아하스는 듣지 않습니다. 아하스가 이르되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야훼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한지라. 마치 하나님이 생각해서 하는 말 같지만 이건 아주 불신앙적인 말이었습니다. 하나님께 구하지 않는 대신에 저 멀리 있는 앗수르의 도움을 요청합니다. 여러분, 세상에 살면서 가장 어리석은 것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사람을 믿는 것입니다. 아하스 왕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라고 하는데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지 아니하고 앗수르에게 도움을 구합니다. 이로 인해서 엄청난 더 큰, 더 무서운 재앙이 시작됩니다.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이 그에게 이르렀으나 돕지 아니하고 도리어 그를 공격하였더라. 아하스가 야훼의 전과 왕궁과 방백들의 집에서 재물을 가져다가 앗수르 왕에게 주었으나 그에게 유익이 없었더라. 자, 집에 도둑고양이가 두 마리 들어왔습니다. 북왕국과 아람왕. 그 도둑고양이 두 마리 잡겠다고 앗수르라고 하는 호랑이를 불러들인 겁니다. 결국 이 사건을 계기로 남왕국과 북왕국은 뭐 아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멸망 수순을 밟습니다. 그래서 결국 아람도 망하고 북왕국 이스라엘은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멸망하고, 그리고 그 다음 순서로 남왕국도 멸망할 뻔했는데 히스기야가 등장함으로 말미암아 간신히 살고 약 백삼십 년 더 나라가 존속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는 교훈을 얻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생사화복이 마귀의 참소도 있고요, 하나님의 은혜도 있습니다. 이 마귀의 참소와 하나님의 은혜가 뒤섞인 좌표에 의해서 인간의 생사화복이 결정됩니다. 그러므로 세속 따라가면 마귀의 참소를 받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기적은 일어납니다. 그래서 왕들의 리더십 공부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이런 왕들의 리더십과 그에 따른 왕국의 흥망성쇠를 통해서 어떻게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받고 승리하고 살아갈 수 있는가? 여러분, 다음 강의도 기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